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 군수 구청장님들의 건, 정책 건의를 듣고 또 정부 부처 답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의 중지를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시장 대표, 어, 군수 대표, 구청장 대표 한 분씩을 선정을 해서 말씀을 먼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어, 김창규 제천시장님이 먼저 건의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어디 계십니까? 자리에서 일어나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있습니다.
네.
예. 또 엔비디아의 지피유 확보와 코스피 지수 사천 돌파를 함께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당초 예산 제출과 관련한 시정연설에서 대통령께서 일극 중앙체제를 극복을 하고 지방분권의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해서 발전 방향을 제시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지방분권 관련해서 몇 가지 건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향사랑 기부제 관련입니다. 이것은 이제 기부하는 금액에 세액공제 한도액을 십만 원으로 이렇게 너무 낮게 책정을 해놔서 대부분이 이제 십만 원 기부하는 것이 대종을 이루다 보니까 무려 일천 명이 기부를 해야 일억 원의 자금이 모여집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또 삼십 퍼센트에 한해서 답례품을 증정을 해야 되고 또 그것을 홍보하고 또 관리하는 행정비용을 제척하면은 불과 수천만 원의 손에 아마 쥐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재원으로 지방 소멸을 막기에는 턱부족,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앞으로 그 세액공제액을 최소 오십만 원 이상 상향 조정해 주실 것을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 소멸 대응 기금 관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